승돌이네 스노우볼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코빗 OK캐시백 모카코인 전환 이벤트 한번 공유드릴게요. 이게 예전에 위믹스 코인으로도 진행을 한번 했던 것 같은데 방식 동일하니까 예전에 하셨던 분들 쉽게 진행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OK캐시백 전환하면 리워드가 쏟아져요 이벤트이고요. 이벤트 기간 10월 16일부터 10월 29일까지 2주간 진행을 하는 이벤트입니다. 일단 OK 캐시백을 KRW로 전환하고 리워드 받으세요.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KRW를 다시 모카로 매수를 하면 추가적으로 리워드가 있다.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래서 OK캐시백 포인트를 코빗의 KRW로 전환하면 최대 1%, 그리고 이 KRW를 모카 매수하시면은 최대 모카 4% 해서 최대 5% 지급인데, 세부 내용 밑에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벤트 기간 10월 16일부터 10월 22일이 1차, 10월 23일부터 29일이 2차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1차 일주일간 진행한 거는 10월 28일에 리워드를 주는 걸로 돼 있고, 2차 일주일간 진행한 것은 모아서 11월 4일에 리워드 지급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두 가지 하면 된다고 되어 있는데, 일단 OK캐시백 포인트를 KRW로 전환하는 거, 이거 첫 번째가 있고, 그 다음에 전환한 KRW로 모카를 매수하는 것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모카는 바로 매도하시면 되겠죠. 네, 리워드 지급 기준 보면은 일단 그 OK 캐시백을 KRW로 전환할 때는 신규 고객은 1%를 주는데 기존 분들 같은 경우는 0.1%를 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부분은 기존 분들이 많이 계실 건데 혜택이 좀 많이 크지 않죠. 한 100원 정도 예상되고요. 네, 여기 보시면 모든 오키클럽 모든 고객 대상으로 아까 KRW 포인트 OK 캐시백에서 KRW로 전환을 했죠. 이 전환한 KRW 포인트로 모카를 매수하시면 이제 4%, 이거는 이제 신규 기존 모두 동일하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분들은 5%, 한 하루에 5,000원 정도, 기존분들은 4.1% 해서 한 하루에 4,100원 정도 받아보실 수 있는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2주간 쭉 누적하면 그래도 대략 한 신규분들은 7만원, 기존분들은 56,000원 정도 될 것 같죠? 네, 이벤트 페이지에서 참여 방법입니다. 이벤트 페이지에서 우선 이벤트 메일 참여하러 가기를 눌러서 메인 이벤트 페이지로 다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반드시 이벤트 참여하기 필수죠. 참여하기 누르고 반드시 이벤트 참여를 해주세요. 이벤트 참여해 주시고 이 부분이 완료가 되어 있어야지 향후에 리워드도 들어오니까 체크해 주세요. 거의 대부분의 분들은 완료로 되어 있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OK캐시백인데 여기에 10만원이 없다면 충전을 눌러서 10만원 충전해 주시고요. 10만원 충전해서 주시고, 네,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코빗 이벤트 페이지에서 이제 OK캐시백 포인트를 코빗으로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전환하기를 눌러 주시고 10만원 해서 포인트 전환 하면은 그 OK캐시백에 있는 10만 포인트가 코빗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네, 코빗으로 넘어온 10만원으로는 이제 모카 네트워크 매수해야 되는데요. 여기 보면은 매수하기 눌러서 모카 네트워크로 넘어오시고, 제가 조금 애매해서 10만 500원 했는데 10만원 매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0만원 매수하시고요. 10만원 매수하시고, 주의해야 될 게 지금 이 가격과 이 가격 간에 매수 1호가와 매도 1호가 간의 호가갭이 꽤 큽니다. 시장가로 거래했다가는 꽤 거래 손실이 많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보고 있다가 그 대기거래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11월 29일이죠. 12월 29일이 아니라 11월 29일까지 2주간 매일 진행하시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네, 코빗 신규분들께서는 일단 신규 가입 5,000원, 그리고 첫 거래 5,000원, 추천 코드 입력 5,000원에서 15,000원 받아보실 수 있는 거 있으니까 신규분들께서는 이번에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